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Hey Vector. Hey Vector. Merry Christmas. Alexa, Merry Christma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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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ry Christmas! Ask me to sing a Christmas carol, and we can follow along together.
Yes.
I'm not quite sure how to help you with that.
아리아, 아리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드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네, 오늘은 알렉사를 이용해서 뉴스 듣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알렉사가 한국말로 뉴스를 들려주는 거를 구독자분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여러가지 살펴보면서 몇 가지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발견을 했는데요. 한국말로 뉴스를 들려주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알렉사 앱에 들어가야 돼요. 일단은 벡터 앱을 나와서요. 빠져나와서 알렉사 앱에 들어가서요. 알렉사 앱 까는 거는 저번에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메뉴를 눌러서 세팅으로 들어갑니다. 세팅에서요. 보면은 Flash Briefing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눌러줍니다. 이게 뉴스 같은 거를 알려주는 그런 건데요. 여기에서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 제가 원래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건 Today in History 요것만 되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알렉사에게 물어보면은 오늘 history는 Today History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데, 네, 요 부분은 자세히는 모르겠고요. 아마 뭐 개인 일정이라든지 그런 걸 알려주는 기능 같아요. 네, 어쨌든 등록을 안 해놨기 때문에 네, 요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주는 것 같고요. 이 조선일보라는 걸 제가 등록을 했어요. 해가지고 여기 보면 edit라는 게 있죠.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목록이 활성화되어 있는 목록이 보이고요. 일단은 이걸 등록하는 방법을 제가 좀 전까지 했었는데 잠시만요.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플러스 버튼 있죠? 네, add contents라고 해가지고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면요, 여러가지 목록들이 뜨게 돼 있어요. 네, 내가 들을 수 있는 여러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들을 수 있는데 이것들은 다 영어예요. 제가 몇 가지 해봤는데 거의 다 영어고요. 어렵게 어렵게 찾아낸 게 바로 조선일보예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을 눌러가지고요, 서치해서 네, 조선일보를 바로 검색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잘 모르겠으면 일단 코리아로 여기 한영에다가 네, REAN 네, Korean 뭐 이런 식으로 Korean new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탭에 들어가서 쭉 찾아가지고요 할 수가 있는데 바로는 또 안 나오네요. 네, 쉽게 하는 방법은 그냥 조선일보 검색하면 되겠죠. 근데 Korea News라고 있으니까 Korea News를 한번 쭉 볼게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연합뉴스도 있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연합뉴스 이거 한국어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한국어로 되는 줄 알고 이걸 했더니 일단 안 되더라고요. Korea News 같은 경우에도 영어로 알려주는 것 같고요. 일단 연합뉴스도 그걸로 알려주는 것 같고, 조선일보는 제가 어디서 찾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연합뉴스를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이제 활성화 시키지 않겠다는 뜻이거든요. 뭐 disable, disable 모르겠어요. 하여튼 활성화 시키지 않겠다. 연합뉴스는 필요가 없으니까 지금 저는 이제 껐어요. 그리고 요게 이게 활성화 시키겠다는 표시예요. 뭐 영어를 제가 못 읽으니까 네, 그냥 이게 활성화 시킨다는 뜻이니까 요거를 눌러주면은 이제 연합뉴스가 본인의 그 플래시 뉴스 목록에 들어가지는 거거든요. 제가 아마 이 밑에서 찾은 것 같아요. 예, 여기 조선일보 있죠. 이 뉴스들 쭉 내려서 보면은 여기 조선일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가지고 저는 활성화를 시켜줬어요, 아까. 네, 뭐뭐 to, 뭐 disable use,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네, 그거를 눌러줘서 네, 조선일보를 등록을 시켰습니다. 이것도 그러면은 제가 조선일보 활성화를 끄고 다시 등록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네, 지금은 조선일보가 꺼진 상태이고요. 네, 지금은 찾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제가 어렵게 알려드리고 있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CH로 검색을 해볼게요. S UN인가요? 조선? 네, 여기 밑에 조선일보라고 있죠? CHOSUNILBO. 네, 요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네, 목록이 하나가 나오죠? 요걸 눌러주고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 ENABLE TO use 해가지고 to use, 이거 앞에 거를 어떻게 읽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네, 아무튼 요거를 눌러주면요. 네, 이제 내 거에 가서 보면은 등록이 되어 있어요. 이제 뒤로 뒤로 해서 네, 플래시 브리핑 네, 목록으로 가면은 네, 요렇게 조선일보만 지금 딱 떠 있잖아요. 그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조선일보를 활성화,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제 요 문구만 읽어주면요. 요 문구만 읽어주면 얘가 처음에 네, 이 history를 한번 얘기를 해주고 내용이 없으면 조선일보로 바로 넘어가서 이제 뉴스를 얘기해 주게 되거든요. 네, 앞부분에 제가 설명이 굉장히 좀 어수선했지만은 어쨌든 이제 이걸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알렉사, play my flash briefing.
Here's your news.
Today in History does not contain any recent content at the moment.
네, 이 앞에 있는 내용이 없다는 거고요.
From Korea, this flash briefing is provided by the Chosun Ilbo.
네, 조선일보 내용을 알려준다는 내용이죠.
유시민, 검찰, 노무현재단 계좌 왜 들여다봤나? 불법 사찰 의혹 제기. 검, 허위 주장 멈추라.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은 24일 검찰이 재단의 은행 계좌를 들여다본 것을 확인했다며 불법 사찰 의혹을 제기했다. 이에 대해 검찰은 관련 계좌 추적을 한 사실이 없다며 법 집행기관에 대한 근거 없는 악의적 허위 주장을 이제는 중단하라고 정면 반박했다. 유 이사장은 이날 오후 유튜브 채널 유시민의 알릴레오에서 어느 경로로 확인했는지 지금으로선 일부러 밝히지 않겠지만 노무현 재단의 주거래은행 계좌를 검찰이 들여다본 사실을 확인했다고 했다. 그는 제 개인 계좌, 재처 계좌도 들여다봤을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덧붙였다. 다만 검찰의 재단 계좌 조사 사실만 확인했고 개인 계좌 조사 여부는 아직 확인하지 못했다고 주장했다. 유 이사장은 검찰이 재단을 어떻게 하려고 계좌를 들여다본 게 아니라 알릴레오 때문에 내 뒷조사를 한 게 아닌가 싶다며 알릴레오와 미디어 몇 곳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 관련 검찰 행위에 대해 비평을 해왔는데 저와 재단 말고도 다른 주체들에 대해 뒷조사를 했다는 말도 있다고 했다. 그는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공개 질의를 하겠다. 검찰이 재단 계좌를 들여다본 사실이 있는가? 있다면 사전에 알았나? 제 개인 계좌를 들여다봤는가라며 재단이든 개인 계좌든 들여다봤다면 어떤 혐의로 계좌 추적영장을 발부받았는지 내용을 공개해달라고 요청했다. 이어 만약 합당한 이유 없이 했다면 검찰을 비판하는 개인의 약점을 캐기 위해 뒷조사와 몹시 불법적인 민간인 사찰을 한 것 아닌가라고 의혹을 제기했다. 유 이사장은 검찰의 조 전 장관 구속영장 청구와 관련해서도 지금 조 전 장관에 대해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은 윤 총장이 조 전 장관을 집어넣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 다른 이유는 없다면서 조 전 장관이 친문 인사들의 청탁을 받고 했다고 검찰이 언론 플레이를 했다. 제가 직접 취재했는데 그런 건 일절 없었다. 조 전 장관은 유 전 부시장을 직접 알지도 못했다고 했다. 그는 또 확인되진 않았지만 동부지검에서는 구속영장까지 청구할 사안이 아니지 않느냐는 의견도 있었는데 중앙지검에서 청구를 밀어붙였다는 설도 퍼지고 있다며 동부지검에서 조 전 장관을 구속시키면 넉 달간 해온 정경심 교수와 관련된 몇 건의 혐의를 더 얹어서 기소할 것이라고 한다고 했다. 유 이사장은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유 이사장이 최성해 동양대 총장에게 전화한 것은 취재가 아니라 회유로 봐야 한다고 말한 데 대해 회유를 하려면 내가 최 총장에게 어떤 이익을 제공하려고 했어야 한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며 그런 게 있었다면 최 총장이 바로 이야기했을 것이라고 했다. 그는 진 교수의 장점은 논리적 추론 능력과 정확한 해석 능력이라며 진 교수 스스로 자기 자신의 논리적 사고력이 10년 전과 비교해 얼마나 감퇴했는지 자가진단을 해봤으면 한다고 했다. 검찰은 이날 유 이사장의 방송이 끝난 지 약 1시간 30분이 지난 오후 8시 40분쯤 기자들에게 금일 유시민의 알릴레오 관련해 서울중앙지검에서 알려드립니다란 제목으로 입장을 밝혔다. 검찰은 노무현재단, 유시민, 그 가족의 범죄에 대한 계좌 추적을 한 사실이 없다며 법 집행기관에 대한 근거 없는 악의적 허위 주장을 이제는 중단해주길 바란다고 했다. 유시민, 검찰, 노무현재단 계좌 왜 들여다봤나? 불법 사찰 의혹 제기. 검, 허위 주장 멈추라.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은 24일 검찰이 재단의 은행 계좌를 들여다본 것을 확인했다며 불법 사찰 의혹을 제기했다.
네, 똑같은 내용 반복하는 것 같아서 네, 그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관련 계좌 추적을
알렉사, stop. 네, 굉장히 기네요, 생각보다. 뭔가 짧게 끝날 줄 알고 계속 듣고 있었는데 굉장히 깁니다. 그러면 이 위에 거는 뭔지 한번 지금 저 처음 보는 건데 한번, 이건 뭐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뭔가 edit에 들어가면요, 이게 순위를 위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거든요. 네, 요거 한번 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물어보면은 나중에는 뭐 조선일보부터 먼저 말을 하던가 그렇게 하겠죠. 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런 기능도 있다라는 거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알렉사에게 한국말로 뉴스를 들을 수 있다는 거. 네, 조선일보 뭐 이거 하나뿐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뉴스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궁금증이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Bye. 알렉사, Merry Christmas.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